제 생일이거든요. 위키드 보러 왔어요. 이제 케이크를 먹어볼 거예요. 미역국이랑 치즈 닭갈비 제가 만든 거예요. 김김치. 오늘이 한국 시간으로 따지면 제 생일이거든요. 그래서 친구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. 너는 <laughs> 행운아구나. 생일을 두 번이나 보낼 수 있다니. 약간 축하를 두 번 받을 수 있다는 의미 같아요. 그래서 제 생각으로는 <laughs> 오늘? 그러면은 실제로 한국에서는 제가 태어난 날이잖아요, 오늘. 그래서 오늘 미역국을 먹고 그리고 내일 케이크를 사서 먹으려고 합니다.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내일은 좀 돈 좀 써보려고 생일이니까. 오늘 제 생일이에요. 날씨가 매우 구려요. 오늘도. 그래도 비가 눈치는 있는지 그쳤어요. 애기들 보러 왔어요. 신기하다. 과연 여기도 10분 동안 그걸 할지 광고. 이게 뭐냐면요, 영어 자막 보여주는 기계예요. 컵홀더에 넣을 수 있는 거. 달라고 하면 줘요. 매니저가 갖다 줍니다. 티켓 보여주면.
Must come together. Green, red, green.
비 와요. 치즈케이크 먹으려고 그랬는데 다 팔렸다 그래가지고 집 근처의 마트에서 케이크 살라고요. 집 앞에 엄청 큰 트리가 있어요. 진짜 개 큰 트리. 그래서 이거를 <laughs> 너무 엄청 크지 않아요? 케이크 배달했어요.
맛있겠다. 이게 뭐냐면 장칼국수거든요. 근데 좀 망했어요. 면을 삶고 넣으라고 했는데 안 삶고 넣어서 완전 떡이 됐어요. 제 친구 중에 진짜 칼국수 집 딸내미로 유명한 애가 있거든요. 근데 걔가 그랬어요. 칼국수에 참기름, 그 김이랑 깨랑 참기름 안 들어갔는데 맛이 없을 수가 없다. 그래서 제가 그걸 다 넣어봤거든요. 과연 맛이 진짜 없을 수가 없는지 먹어보겠습니다. 어제 먹다 남은 닭갈비도 있어요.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맛있진 않지만. 왜 이렇게 맛없어 보이지? 이제 케이크를 먹어볼 거예요. 그래서 칼도 가져왔어요. 왜 프렌즈 보면 나오지 않나? 치즈케이크 팩토리? 그래서 진짜 먹어보고 싶어. 그냥 진짜 다 치즈케이크다. 차가워. 진짜 그냥 치즈케이크죠. 제가 생일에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요소가 생일날 누구도 내 심기를 건드리지 않는 날을 모토로 삼고 있거든요, 생일을. 그래서 생일날 일하는 걸 진짜 싫어해요. 근데 오늘 일도 안 했지, 학원에서 아무도 시비 거는 사람 없었지, 원래 아무도 안 걸어요. 영화 봤지, 집에 와서 칼국수 해 먹었지, 그리고 케이크까지 먹었지, 심지어 어제는 미역국도 먹었어요. 그래서 사실 외롭지 않습니다. 며칠 전까지만 해도 되게 외로웠는데 괜찮아요. 근데 중요한 건 많이 못 먹겠다. 너무 너무 짜요. 저는 오늘 제 나름대로 생일을 잘 즐겼고 맛있는 것도 먹어서 기분 너무 좋고 행복하게 생일을 보냈답니다. 너무 피곤해서 자러 갑니다.